할렐루야. 어, 오늘은 팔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어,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간증, 구원의 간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십팔 장입니다. <clears throat>
십팔 장.
일 절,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이 절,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삼 절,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사 절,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오 절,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육 절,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칠 절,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팔 절, 구 절, 십 절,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십일 절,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십이 절, 아멘. 십이 절까지만 봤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모세의 장인이자 미디안의 제사장의 이드로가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출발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찾아옵니다. 모세의 간증을 들은 이드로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신 여호와를 기뻐하고 찬양하고 신앙 고백을 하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내가 듣게 된 구원의 소문은 무엇입니까? 그 소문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습니까? 일 절에 보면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모든 일을 들었다고 하죠. 이는 당시 주변 민족에게는 충격적인 사건이라 그에 관한 소문이 아마 사방에 퍼졌을 것입니다. 이에 이드로는 모세에게, 모세를 직접 만나 사실 여부를 확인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전에 애굽으로 가던 도중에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을 대동하고 그가 있는 르비딤으로 향한 것입니다. 모세는 그 아들들의 이름처럼 비록 이방의 객으로 살았지만 어, 게르솜은 객이라는 이방의 객이라는 뜻이 있죠. 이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엘리에셀로 대단한 구원의 여정에 함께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듣게 된 구원의 소문은 무엇입니까? 그 소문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습니까? 했을 때에 여러분은 어, 언제부터 누구 때문에 왜 교회에 나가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부모님의 신앙 때문에 그럴 수도 있, 있을 거고, 누군가가 집요하게 전도해서 아니면 누군가의 간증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어머니가 사실은 어, 여러 가지 병으로 육 개월 정도밖에 못 산다고 했는데 어, 교회로 나가셔가지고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치료해 주셔서 삼십 년을 더 넘게 살았죠. 어, 또한 그때 악한 마귀에 걸려가지고 여러 가지 고생을 했는데 교회에 나가게 돼서 그 또한 고쳤다고 하는 그 시골에서 부모님의 간증을 듣게 되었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우리들도 교회로 나가라고 해서 저는 교회에 나가게 된 시발점이 되었죠. 그래서, 어, 구원의 소문을 듣게 되면은 그 소문이 나로 하여금 또 구원받게 하는 그런 놀라운, 어, 힘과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어, 구원의 소문을, 그것이 곧 간증이죠. 그런 소문을 많이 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이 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나는 어떻게 간증을 전하고 있습니까? 내가 간증을 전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clears throat> 팔 절에 보게 되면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모세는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다 어, 고했다고 팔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자신이 그동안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한 것이죠. 이런 간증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좋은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간증은 믿는 자들에게는 그 신앙을 더욱 굳게 하여 성숙한 신앙에 이르게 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떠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clears throat> 도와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반드시 증거해야 합니다. 진실한 증거는 또 다른 증인을 낳기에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나는 어떻게 간증을 전하고 있습니까? 또 내가 간증을 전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큐티하는 여러분들도 간증이 있을 줄로 압니다.
간증은 음, 예수 만나기 전과 예수 만난 후에 일을 정, 전하는 것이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어머니 때문에 교회를 나가게 되었지만은 사실은 청년 때에 청년의 활동을 하면서 많은 갈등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제가 어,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왠지 어, 참 열, 그 열등의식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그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저를 대학교에 보내주면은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그 서원 기도와 같은 기도를 했는데 부족한 죄를 대학교를 보내주었습니다. 여러 가지 사연이 있었지만 대학교까지 졸업했는데, 그러나 제가 주님의 일을 안 하고 세상 일로 가다가 하나님 앞에 혼난 적을, 그리고 또 다시 혼났을 때 다시 주님 앞에 나가 헌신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다시 주의 종으로 만들어 주셨고, 또 꿈속에서 내 이름을 주님이 부르셨고, 이런 것들을 저는 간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꼭 어, 어, 우리가 어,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간증이 또 큰 힘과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 생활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삼 번 봅니다. 나의 간증으로 흑암, 흑암에 빠진 영혼을 살린 적이 있습니까? 어, 구 절에 보면은 어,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원래 이방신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없었습니다. 그런 그가 모세에게 구원의 간증을 듣고 기쁨으로 여호와를 찬송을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고 찬송할 뿐만 아니라 진실한 신앙 고백을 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가져와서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게 됩니다. 비록 내 삶이 지질하고 내세울 것이 없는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난 일을 증거할 때 흑암에 빠진 영혼들을 살려낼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죠. 나의 간증으로 흑암에 빠진 영혼을 살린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간증으로 흑암에 빠진, 다시 말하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구원케 하는 일들을 말하고 있지요. 모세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장인 이드로에게 간증할 때 이드로가 하나님을 찬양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난 일들을 간증할 때 죽은 영혼이 살려지는 놀라운 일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담대하게 여러분이 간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때는 여러 가지 사업 실패로 택시 운전 잠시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또 하나님께서 신우회를 조직해 가지고 신우회장으로서 참 이렇게 택시 기사들을 섬긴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전도한 사람이 어, 참 열심히 신앙생활 해가지고 안수집사까지 된 분이 계십니다. 오늘 우리도 어, 그뿐만 아니라 제가 전도한 분들은 많이 있지만 결실을 보지 못한 분들도 많습니다. 언젠가는 결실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간증으로 흑암에 빠진 영혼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내 삶에 역사하시는 것으로 저뿐만 아니라 주위의 가족과 친척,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수치스럽고 지질해도 은혜로 살아난 일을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기쁘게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진실한 간증으로 흑암에 빠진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어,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라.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